헉, 네 가지 충격적인 오늘의 충격, 충격 사건. 명문, 연세대 시험장에서 학생들이 집단으로 커닝을 했습니다. 학교 측은 자수하지 않으면 유기정학이라는 초강수 대응을 예고했는데요. 학문적 양심이 무너진 이 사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대한민국 교육 현장, 지금 뜨겁게 흔들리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학폭 가해자 대학 불합격 논란. 학폭 가해자, 대학 불합격. 피해자는 누구인가? 가해자의 미래를 보장해야 한다는 주장과 피해자 중심으로 봐야 한다는 목소리. 여론은 극단적으로 갈라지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느 쪽에 서시겠습니까? 미국 셧다운 종료. 사십일 일간 이어진 미국 역사상 최장 셧다운, 드디어 끝났습니다. 상원 임시예산안 통과로 셧다운 종료 수순에 들어갔는데요. 세계 경제 불안 속에 국내 증시 반등 기대감도 커지고 있습니다. 우리 삶의 직격탄, 긴장해야 할 때입니다. 국제 금값 급등. 국제 금값이 폭등했습니다. 무려 이 점 삼구 퍼센트 급등. 미국 고용지표 부진으로 연준 금리 인하 기대감이 커지면서 투자자들이 금으로 몰리고 있습니다. 세계 경제 불안, 안전자산으로 몰리는 흐름, 여러분은 어떻게 대응하시겠습니까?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